안녕하세요. 사각사각 종이이모예요. 오늘은 종이이모와 함께 블랙아이드 셋째를 한번 접어볼게요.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준비물은 색종이 3장이랑 네임펜, 가위, 풀입니다. 먼저 머리를 접어볼게요. 색깔면을 뒤로 하고 3분의 2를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이 선을 중심으로 양 끝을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이쪽 삼각형 부분의 중심을 뒤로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뒤로 돌려서 삼각형을 이 선과 맞춰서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가위를 써야 하는데요. 앞머리를 조금 잘라서 느낌을 내줍니다.
그런 다음 머리 꼭대기 정수리 부분도 가위를 살짝 자른 다음 뒤로 접어줍니다. 밑에 부분을 올려주고 뒤로 돌려 사선으로 접어줍니다. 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얼굴을 접을 건데요. 표시된 만큼 잘라줄 겁니다. 이 부분만 사용을 해서 얼굴을 접을 겁니다. 자투리 종이는 나중에 팔다리를 만들 거예요. 방석접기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한쪽 모서리를 접어줍니다. 양쪽 끝을 살짝만 접어서 그런 다음 또 꺾어 접어줍니다. 얼굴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 몸을 만들어 줄게요. 반을 접어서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 4분의 1을 잘라줍니다. 밝은 면이 보이게 대문 접기를 해주고요. 눌러서 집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살짝 뒤집어서 올려줍니다.
그런 다음 반대로 꺾어서 눌러주고 네모 부분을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바지 모양이 살짝 동그란 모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팔도 접어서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팔다리를 만들 건데요. 자투리 종이를 적당히 잘라서 만들면 됩니다. 다리가 완성됐고요. 팔은 오피키온 팔접기를 해줍니다.
반을 잘라줍니다. 이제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얼굴을 먼저 붙이고요. 그 다음 옷을 붙여줍니다. 다음 팔다리를 붙여줍니다. 그런 다음 눈을 붙여줍니다. 나머지 눈은 그려줍니다.
입도 그려줍니다.